안녕하세요, 유자입니다. 오늘은 그냥 낙서하면서 떠들어대는 영상이에요. 공룡도 그리고 제가 워낙에 공룡을 좋아해서 친구들이 어디 가면 자꾸 공룡 장난감이나 인형 같은 걸 사주거든요. 집에 몇 개 쌓여 있는데 이번에는 사람, 눈, 입, 그리고 코를 그려야지. 코 왜 안 그렸냐? 학원에서 이럴 때마다 애들한테 얼굴엔 코도 있잖아. 코도 그려줘야지 라고 하는데 저는 안 그리고 있네요. 빵! 그리고 찌찌! 마무리는 역시 찌찌죠. 올해는 꼭 여름에 비키니 입어보고 싶었는데 아직도 못 입었어요. 바다를 갈 일이 있어야 비키니를 입지. 근데 비키니 입으려면 비키니 왁싱도 해야 되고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그런 상황이죠. 올해는 다 갔어. 올해도 못 입었어. 나비를 그리네요. 나비, 법규 모양 나비. 그래도 해맑은 미소를 띠고 있지요. 음? 중절모, 아니, 차! 승용차, 저는 승용차가 없지만 운전석엔 사람이 없네. 운전석에 사람이 없어? 응? 고양이! 제가 지금 남자친구가 두고 간 3마리의 고양이 가끔 밥을 줘야 돼가지고 놀러 가는데 지들끼리 잘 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한 이틀에 한 번 다른 분이랑 번갈아 가면서 가는데 아주 자기네들끼리 잘 놀고 있는 것 같았어. 이번엔 또 뭘 그리냐. 개슴츠레한 눈, 꾹 다문 입술, 굳건한 목, 불룩불룩할 동, 불룩불룩불룩불룩. 응? 찌찌를 꽁 하고 찝은 근육남. 힙 업까지는 안 됐네요. 까만색 레깅스를 신고 있어.
까만색 레깅스. 꼭 이렇게 다리가 꽤 얇은 것 같네. 갑바, 복근, 쇄골. 머리카락은 수세미 같은 머리카락. 힙스터들하고 모자도 씌워줬네요. 찌찌는 왜 잡고 있을까? 헬스남의 필수템, 운동 가방. 반달 모양 운동 가방. 찌찌에서 뭐가 나온 거야? 저걸 찍 하려고 찌찌를 잡은 건가? 머리숱이 엄청 풍성하네요. 요새 탈모 때문에 고민인데 나이가 들수록 갑자기 머리가 휑해지는 것 같은 느낌. 요즘 친구들이랑 다 같이 탈모 고민이 있답니다. 바지에는 스티치. 그리고 삐딱구두. 연청에 빨간 구두를 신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 연청에는 되게 스티치 굉장히 눈에 띄는 그런 연청 있잖아요. 딱 달라붙고. 왜 화가 났을까? 뭐가 불만일까? 왜지? 엉덩이. 엉덩이랑 찌찌를 너무 좋아한다, 내가. 왜 저럴까? 또 힙스터? 아. 이번엔 약간 이장님 모자. 탐험 모자. 얘 뭐야? 아. 잡지 않고 또 쌀 수 있는 사람. 보통 안 잡고도 쌀 수 있다고는 하는데. 부심인가? 할머니. 할머니 뭔가에 심취했어. 격한 움직임. 댄스 댄스. 댄스 댄스 할머니.
<laughs> 제 인형 중에 그런 이게 있죠. 실버 댄스라고 흥 올라서 댄스 댄스 추는 할머니들을 만든 게 있어요. 근데 사실 제가 만들었던 실버 댄스 할매들은 몸이 너무 날씬해. 좀 더 푸짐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다시 푸짐한 할매들 나중에 다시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 힙스터 할매. 그리고 중절모를 쓴 남자. 약간 잘못 그렸다. 셔츠. 잘못 그렸어. 삑사리 났어. 낙서긴 해도 최대한 그냥 안 지우고 막 그리고 싶은데 가끔 저렇게 마음에 안 드는 데는 조금씩 지워줍니다. 키 큰 남자, 어깨도 짱 넓어. 밖에 두고 있나? 버버리 셔츠를 입혀줄 거예요. 체크무늬 버버리 셔츠, 허리띠, 뒷주머니, 롤로롤로롤로. 이 남자도 둠칫둠칫. 룰룰루. 엉덩이를 실록 실록셀록, 이쪽 저쪽 실록셀록. 얘는 비닐봉다리예요. 비닐봉지. 그리고 옆에는 꽃. 그리고 밑에는 찌그러진 캔. 왜 이 세 개가 같이 있어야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캔은 내용물이 흘러나왔답니다. 마지막 한 입을 안 먹었나 봐. 여기는 빌라. 약간 어두운 색 벽돌이 있는 빌라예요.
줄도 쳐서 벽돌을 그리고 벽돌 쭉쭉쭉. 벽돌 그리기 참 쉽죠? 그리고 그 안에 자신감 넘치는 여자가 있습니다. 제 인형 중에 제임스 허라는 인형의 이야기예요. 고양이? 고양이가 티셔츠를 입었다. 반쭈를 입었다. 발은 꽤 작은 편이다. 아유, 마음에 안 들어. 이상해. 아만 낙서지만 마음에 너무 안 들어. 그죠? 약간 다리는 되게 마음에 드는데 상체가 별론데? 이럴 땐 지워버려야죠. 가차없이. 안녕. 그래서 뭐 그리는 거지? 마음에 안 드는 게 나와가지고 당황해서 진짜 손 가는 대로 그리고 있어. 안 되면 그냥 이거저거 쌓아놓고 얼굴 그리고 도대체가 진짜 뭔지 모르겠다 이건. 왜 저런 걸 그렸을까? <laughs> 수레에 가득 찬 대가리들. 뿔뿔뿔뿔. 가게를 그리고 있는데 간판을 잘못 달았어. 간판을 밑에 달면 안 보이잖아요. 물음표. 화난 여자랑 부심 있는 것 옆에는 어깨 힘 좋은 괴물. 어깨 힘 좋은 이 괴물은 샤넬 체인백을 메고 있습니다.
이건 바닥이야. 평온한 바닥. 피스. 평화주의자. 바닥은 평화주의자였나봐요. 옆에는 튤립이 있네요. 응. <laughs> 뭘까? 뭐지? 자꾸 화난 사람들을 그리네? 방금 평화주의자를 그려놓고 쓱났어. 뭐야? 제임스 허 집 옥상에 있는 화분입니다. 햇빛이 너무 쨍해서 너무 과하게 잘 자랐어요, 애들이. 무럭무럭. 얘네도 둠칫둠칫. 마지막인데 콧물이 주르르르르르. 입을 다 말았네요. 왜일까? 콧물을 닦아야 할 텐데. 찌찌. 하트 뿅. 다 그렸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그릴게요. <laughs> 안녕. 안녕.